아니야, 가까운데 기어투비 연결해, 빨리. 에이, 또 앞에. 그렇지. 나도.
이거는 좋아해.
아니라, 줘. 아니, 그냥 줘. 가까운데 주라니까.
올라가!
그렇지. 잘 봤어, 잘 봤어. 키퍼, 키퍼. 자, 위치 바꿔줘, 끝이야.
야, 우리 이 자세로 계속 갈래? 주호가 아니야. 주호가 그래.
야, 혜연이랑 재현이가 교체.
유아! 혜연! 바꿔. 너.
아, 야, 너가 왼쪽.
혜연아! 혜연, 너 오른쪽. 야, 얘들아, 기다려. 지금 내려오면 안 돼!
야, 승우야, 너 맨 위에 해.
혜연 수비. 아야, 수비가 좋아.
야, 원우야, 너 공격해도 돼.
빨리 정해, 얘들아.
왜?
나 어디야?
아, 너 오른쪽, 너 오른쪽 수비. 너 왼쪽 수비.
아니, 빨리 보내면 제발.
승우 좀 마크리. 너가 마크해야 돼.
어, 나이스, 나이스. 잘 봤어, 잘 봤어.
헤이, 헤이, 헤이,
아들, 안 내가 여기. 야, 너는 왜 가, 성우야? 넌 압박해야지. 네, 이렇게.
공간 있어! 에이, 골키퍼도 있어!
더, 더, 더. 나이스. 네, 좋아, 수비.
승호 반대, 승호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예, 잘 봤어, 잘 봤어. 예, 성우 잘 본 거야.
그래 왜? 헤이 헤이.
헤이, 온다, 뒤 온다. 그렇지. 다시. 나타나도, 너 앞에 나타나도 유아야.
가지마 가지마.
어디서 받을 거야, 어디서? 뒤로, 뒤로.
얘들아 막 마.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야, 나왔어. 아, 나왔어.
Good.
나왔어.
Good play.
나오니까 먹히잖아.
오케이, 또 앞에 사람 받아줘야 돼. 계속 움직여줘. 오케이, 좋아, 잘 봤어.
준비 빨리 해라. 괜찮아, 잘했어, 괜찮아.
또 미리, 미리 나와 있지 말라 그랬어. 미리 나와 있지 마.
뒤에 용배야. 이제.
오케이, good. 아, 박시현.
빨리 올려, 빨리, 빨리. 야, 너 공격수야. 공격수야, 가해라. 그래, 나 우리.
에이.
내가 할게. 지금. 오케이. 아, 못 쳤어. 야.
반대, 반대, 반대 봐.
아. 내려. 야, 그냥 형 내가. 빨리 내려와.
좋아, 좋아. 움직여야지. 우리 서 있지 마. 자, 또 재현이 너 위치가 어디야?
한명 나가.
아니, 아니, 또. 너 위치가 어디냐고.
사이로 한 명 잘라.
왼쪽이야?
한 명 잘라서 한 명 들어가면 되잖아.
수비야?
야, 너 수비잖아.
수비 왜 와?
아, 주워.
난 뒤에 너네 앞에 반대편 가지 말고 잘리면 누구한테 잘 건지 생각해봐.
한 명 잘라서.
앞에 뒤에 태어나. 마무리, 마무리.
뒤에. 아니, 진짜 못 갈지. 아!
나왔어, 나왔어. 위치 잡아, 움직. 앞에 보고, 앞에 보다가 앞에 보다가.
가. 와, 진짜.
그렇지.
야, 수비야, 수비 따야 돼. 아, 여기 뛰어. 앞에 지키면.
나이스. 네, 그리고 더 바짝 준비했어야지.
굿. 아유, 너 편집 움직일 생각을 해.
아, 그러지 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에이, 일어.
야, 빨리.
야, 역으로야. 뭐야? 역으로. 바깥으로 잡았어.
우리 동우야, 돌려줘 안 돼.
살려, 살려, 뒤에, 뒤에, 뒤에. 네, 또 위치. 둘이 겹쳐, 둘이 원우랑 겹쳐.
아!
야, 둘이 여기 원우랑 유가 계속 위치 겹치는 거 한번 생각해봐. 누가 한 명은 나오고 한 명 벌리고.
빨리 나와. 아니, 내가 하는 대로 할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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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네, 다서라 빨리 가서 해.
아니 왜 되잖아?
이거 받을 사람 지금 뭐하냐?
야, 공간.
아, 좋아.
야, 야, 바짝 붙어!
해, 빨리 해.
아니.
뭐야, 왜 아무도 없는데.
아니, 세상은 움직인 줄 알았어.
아, 움직여도 준비해야 되면 주지 말아야지.
형!
나이스.
뒤에 마크!
헤이!
우리.
우리 뭐?
아, 뒤에 누구네?
지주.
뒤에.
지주 대.
뒤에 비잖아.
아니 위험하잖아.
해율이!
아.
아, 준비 안 해.
에어 준비.
뭐니?
스탠바이에. 에어 내가 준비해. 그러면 우리.
그렇지, 이거 잘했어. 오케이.
아, 미끄러.
오케이.
아, 미끄러.
선생님, 이쪽 바꾸면 안 돼요?
아니야.
아니래.
아,
우리.
뭐야, 무조건 잡을 줄 알아야 돼.
오! 나이스. 야!
민호.
우리.
에이, 빨리 와봐.
헤이, 뒤에.
에이, 앞에.
헤이.
예.
헤이, 뒤에.
자, 그래. 안 돼. 잘했어.
아.
누가?
와. 헤이, 옆에. 아.
예, 안 그러게.
우리. 아니, 괜찮아. 우리.
뒤에 붙어야지, 얘들아.
연결, 연결, 연결. 예, 다시 받아줘.
여기.
에이, 에이, 에이. 나이스.
은우 해.
아, 해율이 너무 수비를 잘해.
예.
그렇지. 아, 야, 잘 잡아, 미친놈이야.
야, 서 내가 할게. 아니야.
헤이.
예, 예, 예.
진짜 돼.
들어갔어?
어.
누가 또 슛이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거
뭐야?
바나나 왼쪽 안 빠졌는데.
뒤로 가. 우리가 너무 공격하고 있니?
원에 벌리면서 올라가, 원에 벌리면서. 그건 누구 거야? 주호야, 없으면 내려놓고 해율이 받을 준비. 앞에 봐야지, 앞에. 아니야. 해율아, 없으면 그냥 밀고 와야 돼, 너가 직접.
주고 다시 주고 다시. 승우야 쉽게 주고 다시. 들어와 혜리 들어와 혜리 들어와.
움직여야 돼.
슛을 보여줄라 했다가 실패한.
네, 다솔이 해. 아유, 잘 주고 가야지.
누나!
어.
야, 일단 가자. 오케이.
야, 너네 안 해? 야, 너 근데 피해 너.
안 돼!
너 붙여도 돼. 너 앞에 봐, 혜리 그렇지.
야, 뛰어!
다시 온다. 이게 안 맞지. 돌아. 너 계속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누나 좀. 아니야, 수비. 아니, 아무데나 해.
예, 판단이 맞았다.
맞았다고. 빨리 보지 마야. 좀 더 할래. 헤이!
아니, 이거 가라.
공격하고 싶어? 아니. 야, 잠깐만.
괜찮아,
아니, 누나야.
이렇게 돌리고 있을 때 앞에서도 계속 움직여야 돼. 돌리고 있을 때 계속. 사이사이 옆으로 사이. 계속 움직여 계속. 예, 돌아.
야!
예, 인우. 예, 네. 돌아, 아니 돌아 앞에 봐, 앞에 봐.
넌 뭐야? 나 먹어 얘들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니. 뭐야. 뭐야. 길게 찰 때 있고, 스톱, 스톱. 길게 찰 때 있고 안 찰 때 지금 자리 다 잡았는데 왜 자꾸 주는 거야? 거기 가까운 데 비어서 가까운 데 주라니까. 다시 줘봐. 내려가, 가요, 내려가. 누가 가봐. 원우 앞으로 가봐. 또 기다려, 또 기다려. 원우 앞으로 가. 저 아이한테 가. 나 저기 태연아, 너 재윤이한테 가. 재윤이한테 가. 아, 재윤이 너 가만히 있어. 뭐야, 이럴 땐 얘 줘도 돼. 그치? 아니, 얘를 줘도 된다, 그럴 때는. 알겠어? 다 앞으로 올라가 있을 때는. 지금은 아까는 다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왜 앞에 주냐고. 야, 너 듣고 있냐? 해봐, 이제. 너 계속 움직여, 앞에. 좋아요.
와, 진짜 뭐야?
나이스, 오케이.
Good!
플레이, 플레이.
아니, 킥 아니에요?
꼭 해봐, 꼭. 또 주호야, 판단을 해봐, 판단. 그래. 너 가, 너 나타나, 나타나. 너 사이 나타나.
아니, 과연 왜 이러는 거야?
너 승호야. 내가 잡았는데 너가 꼭 수비 뒤에 있어 버리면 받을 수가 없잖아. 걔 받으러 나가야 돼. 또.
아니 얘들아.
오늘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끊어, 끊어.
오늘 들어가.
이거를 너는 알려주잖아, 오늘.
얘들아, 이거 역습이다.
가지마, 가지마. 아니, 얘들아, 너네 받으러 가는데 미리 나가 있지 말라니까. 그거 다 알잖아. 근데 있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 뭉쳐있으니까 한 번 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뭉쳐있어. 앞에 봐. 그 다음에 먼저 한 명이 앞에 자르면 그 다음 사람은 그대로 뒤로 누르면 되고 한 명은 또 남으면 돼. 알겠어? 너 나와. 너 앞으로. 어. 아니, 너는 거야. 자, 또, 출발. 이게 순간적으로 움직여서 받아줘야지. 네, 잘했어. 오케이.
우리.
다시 해봐. 또 바깥 가지 말라 그랬잖아, 너.
아니. 아, 얘들아, 너무
자, 나 가운데로 오세요.
오랜만에 달리기다.
달리기 안 하는.
어? 달리기 하면 안 돼요? 선생님, 지금이만 달리기
야, 달리기 안 하니까 하고 싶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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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러면 체력을 못 뛰는.
달리기 금지령 떨어졌어.
아니야, 너 때문에 아.